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교수님, 내가 아침에 새벽같이 전화해서 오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이, 이 사실은요, 우리 교수님이 이제 홀딱 다 깐지만 이 국정원 출신이거든, 원래가.
네.
사실 이 국정원이 이게 다 막아냈어야 되는 건데 말이야. 아, 국정원이 왜 이렇게 멍청해요, 그래. 아유, 도대체가.
멍청하다기보다는요, 이, 이 반체제 세력들이 이미 너무 커져가지고 정치권에 들어가게 되면 공직자들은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되는 법적 의무가 있거든요.
예. 음. 너무 커져가지고. 음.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반체제 세력이 바, 주사파 같은 사람들이 정당 안에 들어가잖아요.
음. 어.
그러면 그 사람들, 정당 안에 있는 사람들을 견제하고 잡아 넣으려고 하면 바로 정치적 중립성 위반에 딱 걸리게 되잖아요.
어. 에이,
그렇기 때문에 이 체제를 수호하려다 보면 무수한 국정원 직원들의 희생이 따르게 되는 거죠.
이거요, 자, 법을 다 바꿔야 돼, 국회에서.
네, 예, 그렇습니다.
국정원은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어?
네.
정치에 관여할 수 있다. 이걸 딱 바꿔버려야 돼.
예, <laughs> 예.
다 잡아들어버려야 돼. 그래서 우리가 국민들을 교육할 수 있는 한 권으로 얇으면서 전체를 교육할 수 있는 교과서가 없기 때문에 지금 내가 철종부터 한 얘기를 다 내가 이천 교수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지금 드디어 책의 저술에 들어갔습니다.
음. 네.
전공 과목이시니까. 그래서 이 책이 빨리 나오면 유치부부터 대학원까지 이 책을 가지고 전체 대한, 제목도 똑같아. 대한민국 어디서 왔으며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는가. 이 제목으로 전 국민들이 교육을 새로 받아야 돼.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해내기 위해서 우린 천만 조직이 필요한데, 교수님, 내가 지금 쭉 얘기한 거, 대충 얘기한 거 전문가로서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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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자 있어요? 어때요?
하자 없습니다.
하자 없어요?
예.
Thank you!
<laughs> 아니, 그런데
감사해.
저 목사님은 뭐 제가 지금 전혀 뻥을 안 치고 사실대로 말하면 이 정치학에 대한 또는 역사학에 대한 기본 지식이 너무 탄탄하시고 구체적인 팩트를 너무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사실상 학자들이 아마 그 디테일한 부분에 들어가면 약할 겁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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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그렇구나. 어. 어.
또 제가 지금 하는 분야가 또 사상 분야지 않습니까?
아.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그 분야에 대해서도 워낙 이렇게 어.
어.
디테일한 부분은 몰라도 전체 개괄적인 상황들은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번에 이 책은요, 제이의 성경이 되도록 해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국의 전 국민의 제이의 성경이 되도록.
네. <laughs> 네.
집집마다 이 책 잘 쓰시면 내가 반드시 내가 천만 권 팔아드릴 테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천만 권 팔아드릴 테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사실은 우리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이렇게 사상적으로 혼미 상태에 빠졌냐 하면요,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어, 어,
하나는 사상의 공부를 너무 안 해서 그렇습니다.
아하,
솔직히 사상은요, 너무 깊고 방대해서 일반 국민들이 특별히 공부하지 않고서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어, 어, 응, 응.
그런데 우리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른들이 많이 그래요. 아, 그거 내 다 알고 있다고.
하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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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laughs> 그래서 제가 할 말을 잃어버리고 저한테 오히려 가르치러 들은 사람이 참 많습니다.
정신 나가.
그런 거 보면 우리가 지금 이 사태에 직면하게 된 본질이 사상에 대한 무지에서부터 나오는 건데, 지금 공부하자 그러면 지금 뭐 데모할 때지 공부할 때냐 그러는 이야기를 하거나 그렇습니다.
이거 정신들.
자, 두 번째는 역사의 공부를 너무 안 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좌파들은 사실을 자기 건전한 학생들을 우군화시킬 때 항상 역사를 비틀어 가지고 그들에게 대한민국 역사에서 분노감을 이 생기게끔 만들어 가지고 우군화를 시키거든요.
그렇지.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육이오에 대한 거, 제주 사삼 사건, 뭐 모든 것을 다 비틀어 가지고 그들을 우군화시키는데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맞아. 어, 어.
우파들은. 뭐라 그러냐면, 아이고 지난 이, 이야기 그거 뭘라 해.
예이!
현재가 중요해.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기가 막혀.
그러다 보니까 역사 전쟁에서 그들에게 백전백패다.
백전백패.
예, 그래서 역사 공부를 목사님께서 하시는 가르침이 이게 무슨 설교 시간에 왜 역사 얘기를 하냐고 하시는데 이 자체가 설교입니다.
맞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저 저쪽 애들은요 사기치기 좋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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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민들이 모르니까. 모르고 우파 국민들도 모르니까.
네,
아까 말씀하신 뭐 지나간 얘기를 알면 뭐해. <laughs> 이러니까 걔들이 가지고 노는 거지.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미군이 두 번 왔다는 것도 모르는 거야.
네,
예, 모르고 사기를 뭐 치고 넘어가고 하니까 그 결과가 뭐냐면은 이재명을 찍은 사람이 절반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다른 것도 아니고 역사에 사기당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전 국민의 절반이 이재명 찍은 사람은 역사에 사기를 당한 거다, 사기를. 증상으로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전공 과목인 또 마을 얘기 한마디 하고 또 들어가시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 교수님은 이미 벌써 대통령 선거하기 전부터 우파가 이겨도 희망이 없다.
네, 네, 네,
왜냐하면 밑에 마을을 다 인민위원회로 조직해놨는데 이긴들 오 년 연기될 뿐이지, 대한민국이 해체되는 게 오 년 연기될 뿐이지 나한테는 기쁨이 없다.
네, 네, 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런 말씀하세요?
사실은요, 이미 대한민국의 체제 위기는 언제부터 왔느냐 하면 뭐 정확하게 이렇게 위기가 온 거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주사파들이 대학가에 본격적으로 빅뱅이 일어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전두환 정부, 노태우 정부 때 군사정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런데도 그분들도 이제는 어찌할 수 없다. 팔십팔 년도에 저희 사부님이신 양동환 교수님이 하신 글이 있잖아요. 우익은 죽었는가라는 글을 쓰셨는데 거기에 뭐냐면 이제는 정부의 힘만으로는 안 된다 그랬어요.
아,
그때 안 된다 그랬는데 지금은 어떻겠습니까?
기가 막혀.
이미 끝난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정상적 상태에 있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왜 지금 특히 제가 이제 체제 위기의 심각성은 너무나 오랫동안 제가 느끼고 있는데, 특히 제가 작년 이제 이월 초에요. 어, 김승규 국정원장님께서 법안 주민자치기본법 공, 어, 그 기본법을 보라 그래가지고 봤더니 이거는 통과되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해체되는 것 같, 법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니까 사, 어, 읍면동 숫자가 삼천사백구십일 개입니다.
전국에 삼천 몇 개? 삼천 몇 개? 삼천오백 개 약.
자, 삼천사백구십일 개 읍면동에 주민자치회를 만들고 주민총회를 만드는데 그 본질은 뭐냐면 좌파 마을 활동가가 이미 마을에 들어간 지가 이십여 년이 됐어요.
자, 거기서 구체적으로 한번 보자.
네.
마을 공동체가 만들어지면 그 사람들이 결, 결의하는 내용이 첫째 뭡니까?
네. 에, 첫째는 뭐냐면 일단은 네, 첫째는 뭐냐면 지금 이들이 예, 주, 그 읍면동에 있는 모든 통치권을 장악하는 겁니다.
우리 방송 다 한 내용이지만, 예, 첫째, 예. 음. 그러니까 통치권. 지금은 국회가 하는데 국회가 아니라
자, 예. 예, 읍면동의 공화국을 지배하는 거죠. 예, 공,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민에 대한 정보 수집 권한을, 예, 정보를 수집하고 통치권, 행정적인 어떤 권한들을,
아, 모든 결정을 첫 정보, 정보도 그렇고, 예. 행정통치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동네 이사를 간다.
예,
그럴 때 주민자치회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미 벌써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
아, 그, 예, 상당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하고 똑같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우리 동네에서 무슨 뭐 아구찜을 낸다.
자, 네,
그러면 일단 주민자치해서 동의를 받아야지.
음, 예, 예.
모든 거 장사하는 것도 다.
그러니까 지금 교육, 그러니까 교육, 그 읍면동에 있는 교육에 대한 권한들을 자기들이 장악합니다.
교육, 교육, 학교는
마을 활동가들. 그러면 장악해서 뭐 하냐? 이제는 모든 그 읍면동에 있는 학교를 통합 관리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교사와 강사들을 통합 관리하겠다. 그리고 교육은 같이 교육을 시키겠다.
그 다음에 이제는 학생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 학부모와 지역 주민을 같이 가르치겠다. 그래서 최종 목적은 좌파 주도형 교육 생태계를 만드는 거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걸 다 합치면 북한이 지금 하고 있는 마을, 이걸 근데 말을 아주 좋게 만들어서 마을 민주화,
네, 네, 네. 마을 공동체, 뭐,
마을 공동체, 꼭 민주가 들어가, 민주.
예, 민주. 근데, 근데 이들이요, 민주라는 말을 씁니다.
가을, 마을.
주민자치기본법에도 보면은, 에, 저, 그 읍면동에 에, 독립성과 자주성, 그리고 민주성과 개방성을 뭐 지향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때 민주성에 다 속습니다. 그때 민, 제가 볼 때는 그냥 자유민주주의 어떤 그거를 지향하는 게 아니고 인민민주 이렇게 지향한다고 보시면 해석이 다 되고요. 개방성이라는 말도 우리가 일반적인 뭐 그런 게 아니고 좌파 마을 어떤 조직들하고 개방성을 서로 위탁과 위탁을 겸해서 자기들끼리 하나의 생태계를 만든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는 이미 경험을 해봤습니다마는 마을 공동체가 결의하는 내용이 보니까 이게 국가들, 국가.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교회 있잖아요.
예.
저 교회는 우리 동네에 있으면 안 돼.
예.
결의해버리면 끝나는 거거든.
예.
그걸 이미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예.
박원순이 우리 교회 없애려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싸워서 이겼단 말이야.
네.
우리 교회니까 이기지.
예.
보통 <laughs> 전국에 있는 교회 같으면
<laughs> 맞습니다. 지금 있잖아요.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어떤 자, 실수를 하시냐 하면, 어, 교회가 저 차별금지 동성애 반대는 이제 적극적으로 하시거든요. 왜? 이거는 교회를 파괴하고 가정을 파괴하는 거니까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제가 주민자치기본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 그거는 정치법이니까 교회에서 관여하면은 정교분리 원칙에 어긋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법 제팔 조에 보면 뭐가 됐냐면 성별 인종, 그, 성별 신념, 저, 종교 인종 등에 차별받지 않는다고 돼 있거든요.
아, 기가
그런데 이때 성별이란 어떤 남녀 성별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마을 활동가들의 자료를 보면 젠더 개념을, 수십 가지 젠더 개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법이 통과되면 마을에서 이미 차별금지법이 시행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면 교회가 파괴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는요, 여기에 대해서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이제 기독교인들이 차별금지법의 본질을 지금 왜곡하고 있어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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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무슨 얘기냐 하면요, 제가 차별금지법을 얼마 전에 쭉 다 봤습니다.
전혀 몰라요.
봤더니 스물여섯 개 조항이 있더라고요. 스물여섯 개 항목의 차별금지를 규정하고 있어요.
공산주의로 가자는 거예요.
자, 그런데 거기서 성별이라든가 소수의 어떤 성적 지향에 관한 거는 세 개의 항목이에요.
나머지 그러면 스물여섯 개 중에 스물세 개는 다른 거예요. 그 중에 뭐가 있냐? 사상에 대한 차별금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사상에 대한 차별금지를 하면 어떻게 되죠?
강요 못해.
공산주의, 사회주의, 주체사상을 마음껏 조직하고 활동하고 가르칠 수 있다 이거예요. 차별받지 않게.
그렇지.
그뿐 아니에요. 경제가 다 파괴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기업들 다 없어질 거예요. 자, 어떤 차별금지가 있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여러분 동일노동 동일임금이라고 있죠.
<laughs>
같은 노동의 지, 어떤 그 형태에 대해서는 동일한 임금을 줘야 된다. 자, 그러면 옛날에 민노당이 그런 적이 있어요. 자, 이십 년 근무한 직원과 금방 들어온 일 년차 직원이 월급이 똑같아. 동일노동 동일임금. <laughs> 자, 대학원 나오든 박사가 나오든 그 다음에 학사든 아니면 고등학교든 월급이 똑같아.
맞아.
그러면 공부하겠어요? 그 다음에 노동시장이 형성되겠습니까? 지금 노동시장이라는 건요, 좋은 노동의 질을 가진 사람을 내가 구하겠다는 시장 아닙니까? 근데 똑같이 월급을 줘야 된다면 노동시장은 붕괴되죠. 자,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기업의 경쟁력은 사라질 뿐더러 지금 뭐냐, 기업 시장 자체가 붕괴돼 버린다고요. 그런데 이 차별금지법이 이와 같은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다 대부분 육십 퍼센트는 제가 볼 때는 경제 파트에 어떤 차별 적용되는 분야던데, 왜 차별금지를 이 교회에 있는 성적인 어떤 그런 차별금지만 있는 것처럼 교인들에게 알리고 해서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 그거는 교회 관련된 법이야, 교회를 탄압하는 법이지 우리하고는 관계없어라고 생각하면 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교회가 나서서 이제는 차별금지법의 본질을 우리 국민들을 깨우는 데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일단 전체 마을이 삼천오백 개. 예, 거의 삼천오백 개인데 삼천오백 개 중에 이미 넘어간 것이 몇 개, 몇, 몇, 몇 번 되지?
삼천사백구십일 개예요. 네. 아, 지금요, 저, 제가 그냥 많이 이제 떠들고 해서 또 많은 이제 목사님들이나 또 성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 이게 저지됐습니다.
대충. 음. 근데 아니, 그래도 넘어간 게 숫자가 예.
일단 법은 저지됐는데, 자, 그런데 그러면 이 문재인 정권의 주사파 세력들이, 좌파 세력들이 지금 법이 저지됐다고 해서 이거를 목적을 포기하겠냐고요?
안 하지.
안 하죠. 그럼 어떻게 하냐?
어.
우회적인 방법으로 하는데 바로 행안, 행안부에서 만든 표준조례안을 또 전체 어떤 시군구에다가 다 보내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주민자치 주민총회를 만들어라 해가지고 조례로 지금 시행 중인 데가 천이백 군데입니다.
조례안 만들어. 음.
예.
천이백 개가 전체 중에서 삼분의 일이야.
네, 그렇습니다.
삼분의 일이 이미 넘어간 거야.
예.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는 이런 거를 좀 공부를 해야 된다고.
예.
이춘근 박사님이나 이 이천 교수님 들다가 공부를 해야지 말이야.
예. 예.
참 정신.
<laughs> 네.
자, 이번 주 한 주일 동안 또 고생 많으시게 생겼는데 전국에 나하고 같이 다니면서 다 깨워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